여러분, 저희가 츠바키로 왔는데요. 어, 맛집을 안 했어요. 이 츠바키에는 자체 그 뷔페를 운영을 하는데요. 한 사십구 달러인데 여기 투숙객한테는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줄까지 서 있어. 저희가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스시 먹어, 그치 오빠? 스시 대박이지 비주얼.
어.
What's your room number?
감사합니다. 룸, 어, 체크인 three out, three o'clock.
Check in three o'clock?
아, three o'clock.
Okay. 이거 알 수 없는 음식이에요.
자,
장아찌 같은 거다. 치즈, 햄, 샐러드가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
Dalawa lang yan. 치즈, 샐러드.
처음 보는 야채도 있어.
그러네. 그리고 튀김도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 그리고 제가 여기를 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이 스시. 이렇게 스시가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참치 이런 사시미 같은 것도 있어 보이는데 되게 신선해 보여요. 면 종류가 있네요. 네, 고기 종류도 많아요. 브로콜리, 뭐 립도 있고요. 뭐 마늘로 만든 뭐 고구마, 자, 치킨 윙도 있고요. 포케. 정말 먹을 게 많네요. 어쨌든 뭐 대충 오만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호텔식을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따 맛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신기한 게 직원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다 담아주세요. 우리는 이제 뷔페에서 직접 퍼먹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친절하게 담아주십니다. Japanese soba cold please라고 말을 했습니다. Thank you. 음식 퀄이 진짜 좋지 않나요? 되게 재료가 되게 신선하고 특히 연어, 뷔페에서 나오는 연어가 이렇게 신선하기가 쉽지 않은데 만족스러워?
아주 이걸 먹어볼게요.
아, 아, 와, 어때?
유부초밥. 알이 오독오독 씹혀.
자, 저희가 두 번째로 가져온 메뉴는요, 튀김, 그리고 연어 맛있어서 한 번 더 가져왔고, 우동,
네, 알바, 알바 이거.
알밥.
와, 센스 있게 김치도 있어.
그러니까 김치가 있어.
김치 우동이야.
김치 우동인가 봐. 어때? 맛있어?
오빠, 김치 우동 엄청 맛있어. 뭐예요?
이거 그리시니.
이거 공중이에요?
그리시니.
이거 왜 갖고 왔어?
먹으려고.
어?
먹으려고.
이거를?
어. 이거 제빵기능사 시험에도 있어, 그리시니. 원래 만드는 길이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이거 왜 먹는 거예요?
그냥 심심풀이로 먹는 거야.
왜? 여기 진짜 메뉴 많다, 오빠.
근데 메뉴가 하나하나 다 신선하고 맛있지?
응. 다 하나하나 퀄리티가 높아.
배식하러 많이 오나 봐.
여러분, 괌에 오셨으면 꼭 츠바키 호텔에 뷔페를 한번 와보세요.
진짜.
원래 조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다는데 저희는 중식으로 왔거든요. 근데 점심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내일도 조식 먹잖아.
그래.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수께 할인 받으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어, 십오 퍼센트 할인. 그럼 거의 오만 원 돈? 여긴 어, 디저트 코너예요.
디저트 코너. 이 케이크도 뭔가 맛있어 보이고요.
와, 케이크 맛있어 보인다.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어.
하겐다즈요.
아이스크림이 하겐다즈야.
우와, 맛있겠다.
그냥 크림 퍼프인가 이거 먹어보고 싶어.
오빠 진짜 이거 딱 봐도 케이크 촉촉해 보여.
어.
원래 이런 호텔 빵집이 맛있거든요? 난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
모찌래. 스트로베리 모찌.
딸기 모찌인가?
기모찌.
어, 이거 맛있겠다, 오빠. 딸기, 이거는 푸딩?
와. Thank you. 무슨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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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으로 시켰어요.
모찌!
기모찌 하나. Thank you.
모찌가 뭐예요? 맛있겠죠?
음, 맛있겠다.
엄청요.
근데 이거 무조건 맛있어 보인다.
아, 이거 맛 없을 수가 없어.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뭐.
여러분, 디저트가 하겐다즈네요. 아이스크림이 초코 맛이 맛있어?
오.
초콜릿 please. This please.
아, 뭐야.
Thank you.
Welcome.
Thank you, thank you. 자.
초코가 없어서 아쉬웠어.
모찌.
어때?
음.
별로야? 안에 뭐 들었어?
맛있어. 딸기잼 진짜 맛있어.
진짜?
어.
Yes, coffee please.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please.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please.
Thank you. 되게 친절하세요. 손님의 니즈를 딱 파악하네. 우리가 디저트를 먹고 있으니까 아메리카노 물어보잖아.
음.
너무 좋은데요? 여기 돈 더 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약간 잘못 들은 거 아닌가 싶어.
어?
잘못 들은 거 아닌가 싶어.
여기가 사람이 많은 이유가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좋아서. 이 물가, 밥 물가에 비해.
진짜 좋다.
어.
이거, 이거만 사 먹어도 거의 뭐 만 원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것만 하나에 만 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츠바키 호텔에 꼭 와라.
어.
어, thank you.
이것도 하나에 먹으려면 얼마야, 오빠?
그래, 이것도 거의 뭐 오천 원, 육천 원 줘야 되는데.
이거 얼마였어요?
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어. 야, 여기가 천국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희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괌에 오면은 츠바키 이쪽에 오셔서 드시라는 거, 그거 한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다른 거는 사실 별로 말, 드릴 말씀이 없고, 예, 그 정, 이 정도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번이나 이야기하는 거야?
이렇게 먹게. 아, 내 스타일은 아니야. 자기 스타일 맞을 수도 있어.
음, 음.
맛있어?
난 이런 거 좋아해. 이거는 크레페 케이크야.
어, 먹어봐. 어떤지 느낌 한번 말해줘봐. 와, 그럼 한 입에 먹어?
음, 좋아.
어때? 부드럽지?
음. 이거는 라즈베리 딸기 케이크인데요. 엄청 촉촉해요. 이거 딱 봐도 여기서 만든 거야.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봐봐.
와, 먹어볼게요.
봐봐요. 뭐예요?
왜요?
네?
저 먹어보라며요.
네. 이거 갖고 와, 하나 더 알겠지?
와, 진짜 촉촉해. 그냥 만지기만 해도.
<laughs>
아, 여기 디저트가 특징이 거의 뭐 씹을 것도 없이 입에서 녹아버리네.
그러니까 저기에 디저트에 왜 사람이 줄 서 있는지 알겠다.
아, 그러니까 디저트가 진짜 맛있네.
어. 이거는 망고 케이크인데요.
일단 먹어봐.
음, 음.
어때?
망고 맛이 엄청 느껴져.
오빠 줘봐.
이것도 만족스러워.
와,
오빠 이것도 만족스러워.
헐.
어때? 이것도 훌륭하지?
고급 디저트는 이 입에서 느껴지는 그 부드러움이 다른 것 같아.
어, 이상하게, 어, 이상하게 달지도 않아.
퍽퍽함이 전혀 없어. 팔십사 달러.
다른 일반 식당 갔을 때도 육, 칠만 원 나오지 않았어?
그치.
그치?
여기서 한인 일반 식당 그냥 뭐 김치찌개랑 뭐 이런 거만 먹어도 뭐 오, 육만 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자, 한 접시를 또 가져왔어요. 먹어봐. 딸기 모찌.
이게 말랑말랑거려요. 음! 찹쌀떡 안에 딸기 크림이 들어있는 맛이야.
근데 그 찹쌀떡이 엄청 부드럽지?
생딸기. 이게 푸딩도 맛있는 건 진짜 맛있고 맛없는 건 맛없거든?
그치? 나 맛없는 거는 아예 안 먹어. 그냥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음! 고소해.
와, 이 정도면 겁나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 저의 one pick은 라즈베리 케이크요.
어.
한 열 개, 열 개 싸가고 싶다. 와, 라즈베리 케이크 최고인 것 같아.
얘 녹았어?
어.
저희가 육성급 호텔은 처음인데 지금 저희가 십일 층이거든요. 지금 Hello.
Ocean view일까요?
지금 기대가 됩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음식 같은 거 배달할 때?
어, 이런 거 붙여놓잖아. 와, 와, 화장실이 되게 넓다.
우와.
우와, 화장실 되게 넓어. 와우, 디어 용크송. 어, 누가 왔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때요? 일단 객실 자체가 엄청 깔끔해. 자, 그리고 이쪽 테라스 부분도 훨씬 넓네요.
좋아.
확실히 육성급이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오, 오, 하이네켄, 콜라, 스프라이트, 물,
아우. 네, 커피 머신도 있고.
와인잔.
아, 일 층 로비에 이런 바도 있고요. 이렇게 좀 간이 커피숍도 있고. 그래서 보니까 제 와이프는 지금 이 츠바키보다 아까 두지타니가 더 좋다는 입장이거든요.
어, 오빠는 여기가 좋은 거 같아?
그래서 좋지.
나는 모르겠지?
제 와이프는 호텔 룸 컨디션이나 이런 거에 대한 별로 관심도가 별로 없어요.
나 뭔가 두지타니는 크고 웅장하잖아.
어, 어, 사기당하기 딱 좋은 스타일이죠.
아니에요.
어쨌든 와이프가 이래서 오히려 저는 좋죠. 왜냐, 보통 여자들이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고 호텔 컨디션에 예민한데, 여러분 저희는 이 지금 셔틀 카트를 타고요. 이제 건비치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이용할 수 있대.
Thank you.
바로.
여기가 사람이 더 많네요. 이쪽도 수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도 이용할 수 있나 봐요. 근데 저희는 오늘 해변가를 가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한번 해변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